요즘 AI 많이 쓰시죠? 근데 솔직히 우리가 AI를 제대로 쓰고 있는 걸까요? 우리는 너무 오랫동안 구글 검색창에 익숙해졌어요. 네모난 입력창을 보면 본능적으로 아, 여기에 뭘 써야지 하죠. 근데 문제는 그 습관이 지금 우리를 방해하고 있다는 겁니다. 우리가 AI를 열고도 여전히 검색창처럼 대하고 있다는 거예요. 여러분, AI는 검색창이 아니라 대화 상대입니다. 도구가 아니라 동료예요. 이 차이가 별거 아닌 것 같죠? 근데 이게 진짜 엄청난 차이를 만듭니다. 우리가 손가락으로 뭔가를 쓰려고 하면 머릿속에서 이렇게 돌아가죠. 어떻게 시작하지? 무슨 말부터 해야 하지? 그러다 머뭇거리다가 아무것도 못 쓰고 그냥 닫아버리기도 하죠. 그런데요. 만약 AI에게 말로 이야기할 수 있다면 어떨?